증식은 담대히 취해야 할 하나님 자녀의 유업입니다. 사탄은 말합니다. 그건 내 것이 아니야. 욕심이야. 감히 그러면 안 돼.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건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것이니 믿음으로 받아라. 우리는 감히 기대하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담대히 취하는 자들입니다. 증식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전략이에요. 풍성함은 섬김을 확장하게 하고 은혜는 사명을 더욱더 강화시키잖아요. 증식은 정지 없이 담대히 취해야 할 자녀들의 유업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은혜란 말이죠. 그러므로 그건 내게 아니야 라고 말하는 사탄의 속삭임을 거절하십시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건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것이니 마음껏 믿음으로 받아라. 증식은 욕심이 아닙니다. 정죄받을 일이 아닙니다. 증식은 하나님의 약속이며 자녀의 유업입니다. 당신은 감히 기대하는 자가 아니라 담대히 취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니까요. 그리고 당신의 증식은 당신의 사명을 위해 준비된 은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